또 비트코인만의 고유한 이슈로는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가지고 사라졌던 것을 포함한 초창기 코인들이 움직이는 그런 이슈가 있어요. 파토시 토큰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파토시 토큰이 움직였다는 뉴스가 나오면 보통 열흘 정도, 제 경험상 열흘에서 좀 요새는 짧아졌는데 일주일 정도는 가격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정직하게 지난 십수년 동안 3년 주기 혹은 4년 주기의 불장과 한 1년 플러스 마이너스 몇 달 되는 빙하기 뭐 이런 식의 주기를 반복하고 있어요. 그렇죠. 뭐 지금은 아무래도 뭐 이 정도의 그 변동성은 미국 연준의 그 이자율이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며칠 동안도 뭐 미국 고용 지표를 보고 이자율을 높일 것이다 라는 말도까지 나오고, 뭐 높이는 건 아니다 라고 말을 번복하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출렁거렸는데요. 모든 자산이 다 영향을 받잖아요. 미국 연준의 이자율 정책에 대해서는. 그걸 빼놓으면 이제 비트코인 고유한 이제 이슈들이 있죠. 반감기는 예정되어 있는 거라서 변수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반감기는 늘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올해만 해도 우리가 산적해 있는 이슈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마운트 곡스의 14만 개 비트코인 물량이 나오는 거, 이거는 뭐 큰 변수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도가 나오자마자 비트코인 가격이 안 좋았고요. 또 중동발 그 지정학적 위기도 시장의 유동성 문제가 좀 경색이 되니까 아마 비트코인이 제일 먼저 떨어졌던 것 같고요. 또 비트코인만의 고유한 이슈로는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가지고 사라졌던 것을 포함한 초창기 코인들이 움직이는 그런 이슈가 있어요. 그 초창기 코인은 사토시 코인이라고 확정해서 말할 수 없기 때문에 파토시 토큰이라고 부르거든요. 업계에서 부르는 말입니다. 그 파토시 토큰이 움직였다는 뉴스가 나오면 보통 열흘 정도, 제 경험상 열흘에서 좀 요새는 짧아졌는데 일주일 정도는 가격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움직이고 말 건가, 그것만 움직이고 말 건가, 아니면 그 전체 물량 뭐 100만 개, 뭐 50만 개가 움직이는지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비트코인한테 늘 호재는 뭐냐면 어느 나라나 어느 기관이 비트코인을 인정했다거나 수용한다거나 투자한다는 뉴스들은 또 나옵니다, 앞으로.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비트코인한테 영향을 미치죠. 그러니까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하고 이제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분들하고는 이제 다르죠. 그러니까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은 비트코인이 재밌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측대로 움직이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뉴스는 꼭 다 영향을 미쳐서 떨어지니까요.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뉴스가 나오면 팔고 좀 이따 다시 사고 뭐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늘려나갈 수가 있겠죠. 근데 결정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은 아무도 모르는 이유로 폭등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날릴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국지적인 것들이 지금 비트코인의 덩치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어떤 모멘텀이 되는 거 외에 결정적인 거는 아직은 안 돼, 앞으로는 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침체 국면에서 이렇게 전환을 한다거나 상승 국면에서 갑자기 이게 식거나 뭐 이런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정직하게 지난 십수년 동안 3년 주기 혹은 4년 주기의 불장과 한 1년 플러스 마이너스 몇 달 되는 빙하기 뭐 이런 식의 주기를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게임이거든요. 그 뉴스가 진실이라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뉴스가 부정적이면 그거에 나랑 게임을 하고 있는 다른 상대방 영향을 받는 것이 본질이거든요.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무리 그 뉴스 기사가 본질이 아니고 과장, 허위, 오보라 하더라도 그것이 믿을 만한 매체를 통해서 전파가 되면 시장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다른 투자 자산에서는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비트코인은 일단 아무리 메이저 언론이라 하더라도 잘 모르는 기자들이 쓰기 때문에 과장이나 오보가 많죠. 근데 이건 과장이나 오보라서 영향을 안 미쳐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틀려요. 과장이나 오보지만 영향을 미칩니다. 단기적으로. 근데 장기적으로는 뭐 영향이 없다고 봐야죠.